자, 이것까지 시험 범위이다. 뭐? 다 이거 시험 범위라고? 맞다, 다음에 시험 있었지, 망할. 자, 김주왕, 이게 뭘까요? 와, 아우, 또 그랬어, 또 그래? 아이, 너 가서 뭐가 되려고 그러니? 게임이나 돌려야지. 오랜만에 리그 오브 레전드 해볼까? 대헷, 난 13레벨. 검도 좋아졌자. 뭐야, 상대가 1레벨이잖아. 쉽게 이기겠구만. 호이, 핫! 레알 크크. 빰, 빰, 빰. 어? <laughs> 큐크루 비봉. 아니, 저런 못된 짓이. 야, 김주영, 너 숙제는 다 했어? 게임만큼 공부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. 어? 그렇게 김주왕은 잔소리로 엄청난 극딜을 받았다. 몰롤롤롤 몰롤롤 몰롤.